안녕하세요. 이현재입니다. 보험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부담스러운 것이 바로 보험료죠. 이 보험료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한 옵션들도 다양한데요. 그 중에 납입면제, 보험료페이백, 보험료 납입 지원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당연히 부과하기 위해선 보험료를 조금 더 지불해야 되겠죠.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더 부담스러워지기도 하는데요. 이 부담스러운 보험료를 조금 지급하더라도 혜택이 분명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옵션과 기능들을 탑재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과연 이 옵션을 부과하기 위한 보험료 수준은 얼마나 되고 보험 혜택은 얼마나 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인 이 후유장애나 중증 질병이 발생하게 되면은 암이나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과 같은 질병이 발생하게 되면 보험금 지급이 당연히 발생하게 되겠죠. 이 보험금 지급이 발생하게 되면 치료비나 생활비 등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치료비나 생활비로 쓰는 건 좋은데 이 보험금 지급이 발생할 정도이면은 경제활동을 중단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게 문제죠. 실직으로 이어진다거나 혹은 사업을 꾸준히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대개는 질병 치료를 위해서 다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소득 중단 사태에 이르게 되고요. 이 소득 중단으로 인해서 이 이후부터는 보험료를 납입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보험료 납입하는 게 어려워지겠죠. 만약에 보험료 납입을 하지 못한다면 실효에 이르게 됩니다. 실효는 보험의 혜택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다른 보장은 어떻게 될까요? 나는 암도 보장받기 위해서, 뇌졸중도 보장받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암이 발생해서 보험금은 받았지만 뇌졸중이나 다른 질병에 대한 보장은 어떻게 될까요? 그런 보장을 이어갈 수 있도록 보험회사는 옵션 기능을 부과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좋은 옵션이 이 납입면제와 납입지원입니다. 납입면제는 회사가 보험료를 대신 내어드리는 기능이고요. 이 납입지원은 회사가 보험료를 드리고 고객이 받은 그 보험금으로 보험료를 납입하면 되는 그런 기능인데요. 특히 이 납입면제는 조금 더 기능이 확장이 되어서 좀 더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갱신 시에도 계속 평생 동안 납입면제 받을 수 있는 평생형도 있고요. 그동안 낸 보험료나 앞으로 낸 보험료까지 모두 다 돌려드리는 그런 페이백형의 납입면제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어떤 기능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요. 당연히 기능이 조금 더 혜택이 좋을수록 보험료는 비쌀 수밖에 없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챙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가장 먼저 납입면제 일반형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납입면제 일반형은 납입면제 사유가 발생했을 때 차외 이후의 보험료를 회사가 대신 내어드리면서 고객님은 직접 납입을 면제받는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납입면제 사유는 회사마다 상이한 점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보통은 질병이나 후유장애 시에 납입면제가 되는데 몇 개의 질병을 납입면제해 주는지, 그리고 합산 후유장애나 그 후유장애 상태가 50% 이상인지 80% 이상인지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비교해드릴 납입면제 미적용형과 납입면제 일반형은 M화재보험사의 T보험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이 상품은 갱신형의 상품이고요. 40세 사무직을 가정하였습니다. 20년 납입, 20년 만기의 상품입니다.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 한 3천만 원 정도씩 가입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였고요. 납입면제 미적용형은 33,538원인데 보험료 수준이, 납입면제 일반형의 경우는 35,092원입니다. 보험료를 1,554원을 더 내게 되면은 납입면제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상품을 가입을 하고 나서 가입 후 10년 시점에 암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암진단금 3천만 원을 보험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겠죠. 이렇게 받은 보험금으로 치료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납입이겠죠, 당연히. 근데 보시면은 납입면제 일반형의 경우는 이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하기 전까지 월 35,092원씩 10년 동안 420만 원의 보험료를 납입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암담보가 소멸되기 때문에 나머지 담보에 보험료만 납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 2만 992원씩 10년 동안 약 250만 원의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바로 이 돈을 면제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면에 만약에 납입면제 미적용형이라고 했다면은 암보험금이 발생하더라도 향후 납입할 보험료는 계속 납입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결국 중요한 거는 토탈적으로 봤을 때 이 납입면제 일반형은 420만 원 정도만 납입하면 되지만 이 납입면제 미적용은 약 670만 원을 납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결국 한 달에 1,554원, 4.6%만 더 납입을 하게 되면은 이 케이스의 경우는 약 250만 원의 보험료를 절감하는 그런 차익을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에는 작은 보험료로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기에 암뿐만 아니라 뇌졸중, 심근경색증, 거의 후유장애까지 발생했을 때 납입면제 혜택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장의 영역도 넓고 혜택도 많이 주는 게 바로 이 납입면제인 것 같습니다. 더욱이나 납입면제 혜택을 더욱더 빨리 받는다면 면제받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기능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 상품의 갱신형이죠. 이 갱신형 상품이 되기 때문에 60세 시점, 20년 갱신이니까 가입 후 20년이 지난 60세 시점에는 1차 갱신이 일어나고요. 80세 시점에는 2차 갱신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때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60세 시점이나 80세 시점이 당연히 나이가 더 들고 중증질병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험료가 더욱 비싸다라는 거죠. 납입면제 사유가 암보험금이 발생했기 때문에 암담보가 소멸되더라도 1차 갱신 시의 보험료는 66,041원이고요. 2차 갱신 시의 보험료는 17만 8,006원이나 됩니다. 이게 점점 뒤로 갈수록, 갱신 이후로 갈수록 보험료 납입하는 게 더욱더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나온 이제 기능이 바로 납입면제 평생형이라고 해서 이 해당 상품으로는 납입면제 고급형을 선택하면은 이 갱신 시에도 평생 동안 납입면제 혜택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납입면제 일반형은 갱신 이후부터는 다시 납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 보험료 차익으로 보면은 11,720원만 더 내게 되면은 보험료 수준은 33.4%가 더욱더 증가됐지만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0세 시점 1차 갱신, 80세 시점에 2차 갱신이 발생하는데요. 이 납입면제 일반형의 경우는 50세 시점에 암이 발생했을 때 암보험금을 받고 나서 이제 10년부터 20년까지 납입면제 혜택을 동일하게 받을 수 있죠. 하지만 1차 갱신이 일어나는 60세 시점부터 다시 보험료를 납입을, 1차 갱신 보험료를 납입을 하고요. 80세 시점부터는 2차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 됩니다. 상당히 부담스러운데요. 반면에 납입면제 이 고급형의 경우는 46,812원, 보험료 수준은 더욱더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지만 10년 동안만 냈는데 그 이후부터 암이 발생했기 때문에 모든 보험료를 납입면제 받아서 남은 보장을 평생 동안 혜택 받을 수 있다는 게 바로 장점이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납입보험료 수준으로 봤을 때 납입면제 일반형은 월 보험료는 저렴하지만 토탈 보험료는 6,200만 원까지 보험료를 대략적으로 내야 되고요. 이 납입면제 고급형은 약 560만 원만 내도 평생 동안 보장을 이어갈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납입보험료 차이는 약 5,700만 원의 보험료 차이가 나죠. 저라면은 월 33.4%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이 갱신형을 선택한 이유는 당장의 보험료를 많이 비갱신보다 줄이기 위해서 가입을 했는데 더욱이나 갱신 이후에 보험료를 부담을 느낍니다. 이 갱신보험이기 때문에. 하지만 납입면제 사유가 발생했을 때 평생 동안 납입면제가 된다는 것은 너무 매력적이라서 개인적인 소견은 좀 더 비싸지만 이게 더 매력적이지 않나 싶고요. 당연히 납입면제 사유가 더욱더 빨리 발생할수록 더 유리해지겠죠.